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무줄로 별, 쌍별, 카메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준비물은 고무줄 한 개는 기본, 그리고 또 카메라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개. 두 개. 그냥 한마디로 고무줄 두 개.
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. 자. 자, 처음에는 일단은 통 모양으로 일단은 아빠 손가락, 아빠 손가락, 아빠 손가락과 그 뭐지?
네.
그 엄마 손가락 있죠? 거기다가 고무줄을 끼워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좀 가까이 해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죠? 여기 여기
이, 이 상태로 만들어요.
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
그 다음에 이렇게
돌리세요.
음, 돌.
자, 봐봐요. 이럴 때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이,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이걸로 하시면 안 돼요. 이걸로 엄마 손가락을 넣으세요. 반대쪽 엄마 손가락 하고 또 남은 걸로, 남은 고무줄로 당기세요. 당기면 이 모양이 나와요. 이 모양이 나오시면 그 계속 이어서 하시면 되는데 이 모양이 안 나오시면 다시 시도해보시고, 자, 이 모양이 나왔죠? 그러면 돌리세요. 그리고 새끼손가락에 끼우세요. 끼우고 그리고 이런 모양이 또 나와요. 그리고 또 엄, 반대쪽 엄마 손가락으로 요 이 선 있죠? 이 선. 요거 요거 이거 있죠? 그거를 끼우세요. 안에 넣으세요. 넣었죠?
네.
넣었죠? 그리고 이 선
이거 아니에요. 이겁니다.
땡기세요. 화살처럼 땡기고 밑에 또 줄이 있단 말이에요. 거기 또 넣으세요. 넣었죠? 넣으시고 또, 또 줄이 다른 줄이 있어요. 거기 또 땡기세요. 땡기시면 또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별을 여기서 과정에 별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쌍별을 만들기 위해서는 쌍 뭐야?
쌍별.
쌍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봐봐요.
다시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하시는, 근데 다른 분들은
어떤 분들은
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러면 안 돼요, 절대. 그러면 쌍별이 안 만들어져요. 근데 이게 별이고요.
쌍별.
이 쌍별을 만들기 위한 별이고요. 이 별, 그리고 아빠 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빼줍니다. 빼면은 이 에펠탑 모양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아빠 손가락을 여기 끝부분 있죠? 여기 끼우시고, 그리고 여기 엄마 손가락으로 여기 끼우세요. 그리고 이 두 손가락을 빼세요. 뺐죠? 그러면은 꽉 해봐. 어.
이 부분 있죠, 이거.
그리고 이걸로, 이걸로
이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
넣었죠? 그리고 당기세요. 그리고 돌리세요. 그리고 여기 이 가운데 손가락 있죠? 가운데 손가락으로 잘 안 보이는데. 가운데 손가락으로
이 고무줄
여기 있죠, 이거. 이거, 이거. 얘를 당겨요. 당겼죠? 그리고 또 엄마 손가락으로 여기를 당겨요, 여기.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
여기 그림자 없게 좀 해주세요. 아, 내가 차라리 이렇게 할게. 이러면 화질 됐어, 이렇게.
여기 있죠, 이거.
아빠 손가락.
이거, 응. 엄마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당겨주면 이 모양이 나온단 말이에요.
이 모양이 나오죠? 이 모양이 나온단 말이에요. 여기서 이거 있죠, 요거. 요거, 요 가운데 세모 모양 있죠? 여기를요, 아빠 손가락으로 당기세요. 당기면 더 큰 모양이 나올 거 아니에요. 이 모양, 요거 있죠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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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다가 이 두 손가락, 이 두 손가락을, 아, 어딨어?
엄마 손이랑
안 보여.
당겨줘요. 이거, 이, 이 두 손을, 이 두 손을 당기면 쌍별 만들어집니다.
쌍을 만들어줍니다.
이제 카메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
잠시만요. 이제 카메라 내가 할게.
네, 이거
하나 더 어딨어? 잠시만요. 하나 더 어딨어? 아이. <laughs> 자, 자, 이제요.
죄송해요. 네.
자, 일단,
하나.
이제 카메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카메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개가 필요해요. 두 개.
두 고무줄이 필요합니다.
두 개, 두 개. 그리고 이제 만들기 시작할게요. 그러면
네. 먼저 그, 이, 일단 고무줄 한 개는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리고 고무줄,
끼워줬죠? 끼워줬죠?
네. 고무줄 한 개는,
잠시만 좀 이렇게 해줘. 이렇게. 이렇게 했죠?
고무줄 한 개는
가운데 손가락.
넣어줍니다.
이렇게 넣으면 이 모양이 나와요. 이 모양이 나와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있죠? 아빠 손가락으로
이거를 이 두 개 해야 됩니다. 두 개, 두 개를 이렇게 밀어주세요.
봐봐요, 봐봐요. 자, 이렇게 했죠?
잠시만요. 이렇게.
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찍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로, 두 개를 해서 여기로 당겨요. 당기면 이 모양이 나와요.
네. 그럼 이거 있죠, 이거, 이거, 이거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넣,
봐봐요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봐봐요. 이 아빠 손가락을요, 방금 말했던 분이 말했던 것처럼 여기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
넣어주세요.
이렇게
이렇게 넣어주면
다시 다시. 봐봐요. 이걸 있죠, 이거요. 이거를요. 여기 있죠, 여기 여기. 여기다가 해서 이렇게 해줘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또 반대 똑같이 요렇게.
그리고 새끼손가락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
응?
그리고 또
잠시만. 여기
이쪽 손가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럼 이 모양이 또 나와요. 방금 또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잠시만 나봐.
이거 있죠, 이거 이거 이거
여기 이, 이거 있죠. 여기 빈 공간.
이거 이렇게 넣어주세요.
요거를 이렇게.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도 이렇게 하고 또 요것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여기 이걸 있잖아요.
여기도
이걸 빼요. 그리고 또 요것도 빼고 그러면은 카메라 완성.
여기도
봐봐요. 하나, 둘, 셋, 찰칵.
저희들이 찍고 있는 것도 카메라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만!
찰칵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. 악플 달지 마세요. 제발 안다고. 악플 다시는 분도 있는데.
신고합니다.
신고합니다.
<laughs> 자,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빠빠이.